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과 함께.
미안, 얌전히 있어.
꽃이여, 타올라라!
총 공격을 시작!
자유롭게. 바람을 타고 구름이.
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 이건 어때?
바람과 함께.
지금 선고한다.
모함 모함! 총 공격을 시작!
감기 조심. 이건 어때?
불타올라라!
낙엽이 지는 게 아니.
내가 모두를
바람을 타고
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주지.
심판한다. 아! 자, 자, 자.
일어나라.
얌전히 있어.
앗! 출발.
모함 모함! 이깟 상처 따위!
바람을 타고 구름이.
미안, 얼어붙.
꽃이여, 타올라라!
총 공격을 시작!
낙엽이 지는 게 아니.
감기 조심. 얌전히 있어.
심판한다. 아! 채, 타, 채, 자.
베니 모험단!
이 정보도 글의 소재로 삼을 수 없어.